Listen, these so-called uh, adventures you speak of, I've seen them all before. Uh, monsters, demons, even bigger bad guys, it's all the same to me. This, well, this, my friend, is something entirely different. Something real. Something manic, filled with chaos. Think you're up for the challenge?
들리는가? 적군이 내지르는 고통의 울음이.
얘는 악이고,
불카는 결국 한 줌의 재로 사라질 것이다.
저거는 선인가? 일단 얘는 그러면 나이아드로 예, 라는 걸 선택했습니다. 그 다음에 캐릭터가 완성되었습니다. 빵. 빠스티비.
전쟁은 평범했던 우리의 삶을 지옥으로 만들었다. 조금 전까지 함께 웃었던 이들이 붉은 피를 흘리며 쓰러져 갔다.
아, 뭐가 쳐들어왔나 보다.
우린 두 눈을 꼭 감고 고통의 시간이 지나가길 기다릴 수밖에 없었다.
늦은 건가? 빨리 마을 사람들을 구하러 가서들을 불칸 놈들 용서할 수 없다.
버튼을 타겟을 옮길 수 있습니다. 필요 없고요. 공격 버튼을 입력하면 가까운 타겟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스킬을 사용해 적을 처치합니다.
아이가 위험해. 이쪽이야. 안 돼.
홀드 스킬을 사용해 적을 물리쳐 보십시오. 타격하면 괜찮나?
아이를 구할 수 있어서 다행이군. 기필코 리카엔을 처리해야겠네. 저기 한 놈이 더 있어.
멀리 갈 수 없나? 어디냐? 원거리의 적을 처치하기에 원거리 무기가 유리합니다. 변경하고, 아, 클래스를 바꿀 수 있고, 아, 이렇게. 어, 조심해야 돼. 어우, 세다.
적들이 몰려온다.
오, 괜찮은데?
역시 대단하군. 트라들은 다들 그렇게 대단한가?
내가 대단한 거지, 나.
저 앞에 리카엔이 있는 듯하군. 어서 가세.
대검 방패 클래스는 방패에 뛰어난 능력, 능력이 뛰어납니다. 나이아드 마을을 이어서 구해주세요. 어, 수시로 변경할 수 있구나. 자, 스킬들은 록스 방송을 하면 켜지더라고요. 안 켜면 이게 작동이 안 돼.
음?
오, 좀 강해 보이는데?
이번에는 네 차례인가?
오, 야야야, 뭐야. 야, 뭐야.
트라하, 네 목숨도 함께 거두어주마.
내가 이길 것 같은데? 이게 이길 수 없네. 죽어야 되네.
지옥으로 보내주마. 음?
살아있는 거야? 이봐! 그...
이래서 불칸들에게 복수를 하나.
살아남은 우리들은 죽은 자들의 삶을 이어받아 이 고난의 시대를 이겨내기로 했다.
아, 키들 그냥 없앨 수 있나?